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창세기를 통해서 믿음의 원칙들을 배우고 있습니다. 오늘은 창세기 십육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브라함과 사라는 믿음으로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또 믿음을 따라서 이제 약속의 땅에 와서 살고 있습니다. 그 땅에 와서 산 지 십 년 지났습니다. 칠십오 세에 와서 이제 팔십오 세가 되었습니다. 이들의 삶 가운데서 믿음의 삶에 갈등이 생겼습니다. 그것은 아직까지 아들이 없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말씀 보면은 십이 장에서도 또 십삼 장에서도 또 십오 장에서도 하나님은 반복해서 말씀하시기를 아브라함의 삶에 아들을 주시고 많은 자손을 주겠다라고 약속했습니다. 그런데 십 년 지나가도 아직까지 그 약속을 하나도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뜻에 따라 살고 있지만은 그 결과가 너무 더디게 오고 있을 때 이때에 갖고는 초조함, 이때 갖고는 불안함이 이들 안에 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아브라함과 사라는 이것을 해결하는 방법을 서로 이제 합의했죠. 그것은 사라 통해서가 아니라 사라의 몸종 하갈을 통해서 아들을 낳아서 이제 하나님의 약속을 이어가려고 했던 것이었습니다. 사실 이것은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었죠. 하나님의 때도 아니고 또 하나님의 능력을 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이 가정 안에 상당히 어려운 고통을 주게 했습니다. 아, 자손들 가운데도 어려움을 주게 만들었고, 그리고 아브라함과 사라 사이에도 어려움을 주게 만들었고, 또 아브라함과 사라와 하갈 사이에도 어려움을 주었고, 가정 전체가 어려움, 어려움의 속에 가도록 결과를 만들었습니다. 주님의 뜻을 따라 살고자 하는 마음은 참으로 좋은 열정입니다. 그렇지만은 그 열정이 너무 지나쳐서 그 결과는 빨리 자기들이 결과를 보고 싶어서 인간적 방법으로 뭔가는 해결하고자 할 때 이때의 열정은 좋은 게 아닙니다. 이런 열정은 광적인 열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런 광적인 열정은 주께로 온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 열매는 좋은 열매가 아니죠. 이들이 갖고 있는 가장 어려움은 아직까지 그 약속의 결과를 보지 못하기 때문에 오는 초조함, 또 이것 때문에 갖고 있는 서두름, 성급함이 이들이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고자 하는 마음을 다 갖고 있지만 아직까지도 믿음의 삶에서 내가 원하는 결과, 하나님이 약속하신 결과를 아직까지 잘 보지 못할 때 자연스럽게 우리는 초조해집니다. 또 불안해지고, 그러다 보면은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서두르는 마음이 생겨서 인간적인 방법으로 결과를 빨리 보고자 애를 쓸 때가 있습니다. 또 때로는 방법을 강구할 때가 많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 아브라함의 가정처럼 참으로 잘못된 결과를 가져오게 하는 것이에요. 믿음의 삶을 살 때 가장 필요한 것은 정말로 농부가 씨앗을 뿌리고 추수할 때까지 오랜 시간을 기다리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약속하심으로 믿음의 삶을 살고 주의 뜻을 따라 살려고 애를 썼다면 주께서 반드시 열매를 맺게 할 줄로 믿고 서두르지 말고 또 조급해하지 않고 정말로 믿음으로 끝까지 기다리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모든 방법도 주님의 방법을 따라 해야 됩니다. 때도 주님의 때를 기다려야 됩니다. 또 능력도 나의 능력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도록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정말로 주께 주시는 좋은 결과, 이삭이라는 좋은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고 우리가 너무 서두르고 조급해서 우리의 방법을 강구해서 일을 추진해 나간다면 결과적으로 이스마엘이라는 아주 불행한 결과를 얻을 것입니다. 믿음으로 살아갈 때는 가장 중요한 것은 기다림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믿고 하나님께서 약속을 이루실 것을 믿고 끝까지 기다린, 기다리는 그 기다림, 이럴 때 주께서 우리 안에 놀랍게 역사하시고 반드시 약속을 이룰 줄로 믿습니다.